네, 삼십구 강입니다. 그 오늘 그 담양의 어느 마을을 갔는데요. 그 어느 농부가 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아따 진짜 해 쓸 거 없다고. 해가 이렇게 뜰 것이 없다고 그렇게 하면서 가을거지 콩 이렇게 수확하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자꾸 자꾸 이제 해가 짧아져요. 지금 예년 여름 같으면 지금 한참 환해가지고 매미가 그냥 울어댈 건데 지금 그 한밤중 같습니다. 벌써 삼십구 강입니다. 요즘 그 시가 읽혀지지 않는다고들 그렇게 푸념하거든요. 게다가 시가 너무 어렵다고 합니다. 어려울 수밖에 없죠. 그렇게 시를 생산해내는데 쉽다고 생각하면 안 되죠. 또 시가 대중 소비지수에서 현저하게 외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비가 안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시인을 쓴 것은 시인만 읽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부인하기 어렵거든요. 어느 홍수 속에서 시로서 힐링하기란 너무 어렵습니다. 시인과 지식이라는 등식이 고착화되면서 시는 마치 어려워야 된다는 생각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시인만 시를 읽는 시대를 탈피하기 위해서는 시쓰기에 있어서 많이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앞으로 시는 반전이 있는 시, 조금 더 어렵게는 사유가 있는 시, 이런 시들이 각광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요, 육하원칙으로 시를 통해 통제하자, 소재 장악력에 힘써라라는 주제로 선생님들하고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인데요, 보이지 않는 세밀한 육하원칙으로 시를 통제하자 이랬어요. 시를 통제해보자 이거예요. 보이지 않는다. 느낌이나 감성은 보이지 않죠. 그러나 이제 표정으로는 볼 수는 있습니다. 세밀한, 아주 정밀하게 쓰라는 얘기죠. 육하원칙은 잘 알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랬는데요. 누가는 그 사람 아니겠습니까? 언제는 시간이고, 어디서, 장소, 무엇을, 어떤 목적, 어떻게, 어떤 방법, 그 왜, 질문이죠. 독자에게 그 왜라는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그런데 육하 원칙은 원래가 그 각종 그 공적인 문서라든지 또 답사 보고서라든지 또 신문 기사 등에서 육하 원칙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시를 쓸 때는 꼭 육하 원칙을 적용하지 않아도 않고 유연하게 글을 쓸 수는 있습니다. 시에서 사실은 육하 원칙이라는 것은 어찌 보면 필요 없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어떤 그런 제도적 통제를 좀 한번 해보자, 좀 억제해보자, 감정을 이성적으로 한번 컨트롤 해보자 라는 뜻에서 이 주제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한번 낭독을 통해서 시를 볼 텐데요. 트레이싱 페이퍼를 우리 그 차상영 선생님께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트레이싱 페이퍼. 김윤희. 잘 마른 잎사귀가 바스락거리며 나를 읽네. 몇 장 겹쳐도 한 장의 생시 같은 서늘한 바람 뒤편. 달처럼 떠오른 내가 텅 빈 아가리 벌리네. 지루한 긴긴 꿈을 들여다봐주지 않아 어둠이 흐느끼는 밤. 백태처럼 탈물이 지네. 일순간 소낙비 가로수 이파리 눈꺼풀이 촉촉하게 부풀어 오르고 거리마다 지렁이가 흘러 넘치네. 아, 무서워, 무서워. 깨어져 잠처럼 튀어오른 보도블록. 붉어져 나온 나무뿌리. 갈라진 혓바닥이 베베 꼬이네. 비명이 목젖에 달라붙어 꿈틀대네. 나는 이 길이 맞을까 저 길이 맞을까. 손바닥에 침을 태태 뱉고 싶지만 손금이 보이지 않는 손. 금 밟지 않기 노래하듯 두 다리가 버둥대네. 두 동강난 지렁이 이리저리 기어가고 구름을 찢고 나온 투명한 달. 내 그림자는 여태도록 나를 베끼고 있네.
아, 네. 트레이싱 페이퍼입니다. 우리 그 트레이싱 페이퍼 이렇게 영어로 말하니까 좀 어렵죠? 사실 트레이싱 페이퍼는 우리가 그 옛날에 그 습자지 같이 생긴 그 종이가 있었어요. 투명한 종이죠, 어찌 보면은. 그 종이를 어떤 그림이나 어디다 올려놓고 이게 다시 그 위에다 그리는 거예요. 본을 뜨는 거죠. 그래서 조명과 똑같이 그리는 거, 그런 종이를 트레이싱 페이퍼라고 그래요. 예, 그거를 가지고 옛날 초등학교 때 많이 했는데요. 그 한번 어떤 것을 베끼고 있는지 트레이싱 페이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잘 마른 잎사귀가 바스락거리며 나를 읽는데요. 참 잘 써진 것 같아요. 이 첫 행이.
잎사귀가 바스락거리는 것은 나를 잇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게 관조예요, 지금. 그, 어, 우리가 이제 어떤 글을 쓸 때 그 이파리를 지금 이제 바라보고 이파리가 헌, 해준 말을 내가 옮겨 적는 것을 관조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실 나만 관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식물이나 돌이나 바람이나 햇빛이나 이런 무생물들조차도, 또 생물이나 무생물들조차도 나를 바라보고 있고 또 나를 잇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잘 마른 잎사귀가 바스락거리며 나를 지금 잇고 있는 거예요. 몇 장 겹쳐도 한 생, 한 장의 생시 같은 원본이죠. 생시가 원본이에요. 몇 장을 겹쳐놨어요, 지금. 트레이싱 페이퍼를. 예. 몇 장 겹쳐놔도 한 장으로 보이는 그 말입니다. 서른한 바람 뒤편 달처럼 떠오른 내가 텅 빈 아가리를 벌리네. 달처럼 이렇게 떠오르게 뿌연하잖아요. 그 트레이싱 페이퍼가 하얗지는 않습니다. 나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요. 아가리를 벌리고. 지루한 긴긴 꿈을 들여다 봐주지 않아 어둠이 흐느끼는 밤. 뭐 이거는 시인이 알아 쓰는 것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썼지? 음, 의구심은 갖되 예, 다른 말로도 얼마든지 고칠 수 있는 겁니다. 백태처럼 달물이 지네. 트레이싱 페이퍼가 완전 투명하지 않아요. 습자지처럼 아랫 것은 보이지만 완전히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백태나 달물이나 이런 달처럼이나 이런 달빛이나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순간 소낙비, 가로수 이파리, 눈꺼풀이 축축하게 부풀어 오르고, 자, 소낙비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부풀어 올라요. 거리마다 지렁이가 흘러넘치네. 아, 무서워 무서워. 깨어져 잠처럼 튀어오른 보도블록. 멋져요. 무서워. 깨어져서 잠처럼 이렇게 튀어올랐대요. 예를 들면 비 올 때 보도블록 한번 잘못 밟아가지고 옷 버리는 일 많잖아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쪽으로 딱 밟으면 이쪽으로 물 튀어나옵니다. 그런, 그런 거예요. 따지고 보면은. 붉어져 나온 나무 뿌리, 보도블록 사이로 나무 뿌리도 나오고 그러고 있습니다. 갈라진 혓바닥이 베베 꼬이네. 비명이 달라붙어 꿈틀대네. 이거는 뭐냐면 지렁이의 비명이죠. 예, 꿈틀대고 있어요. 나는 이 길이 맞을까 저 길이 맞을까 손바닥에 침을 태태 뱉고 싶지만 손금이 보이지 않는 손. 옛날에 그 이 길로 갈까 저 길로 갈까 손에 침을 탁 뱉어갖고 탁 때리고 <laughs> 그러면은 아 이쪽으로 치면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치면 저쪽으로 가고 그런 일 많이 있습니다. 예. 어렸을 때 지금 장난 아니 어렸을 때 하는 것을 광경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금밟지 않기 놀이하듯 두 다리가 버둥대네. 예. 뭐 오징어 게임에서도 나오죠. 금 밟고 이렇게 뛰고 안 뛰고 하는 그런, 예. 옛날에 뭐 다 했습니다. 이렇게 금을 오징어처럼 그려놓고, 이게 칸을 그려놓고 발 폴짝 뛰고 저쪽으로 폴짝 뛰고 저쪽으로 폴짝 뛰고 이제 그렇게 한 겁니다. 두둥강난 지렁이 이리저리 기어가고 구름을 찍고 나온 투명한 달, 내 그림자는 여태도록 나를 베끼고 있다. 그러니까 그림자가 나를 베꼈어요. 아까 낙엽이 나를 잇고 있었고 그림자가 베꼈고 다 이제 베끼고 나니까 뭐 나왔어요? 구름이 찍고 그 투명하지 않았던 달이 투명하게 나왔다 그 말이에요. 이 시는요, 전체를 예를 들면 육하 원칙에 의해서 만약에 쓴다면 이렇게 쓸 수가 없죠. 근데 이제 여기도 가만히 보면은 어떤 그 제도적 장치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몇 가지가. 예, 아까 제가 조건이 말했던 그런 어떤 백태라든지 달처럼 어둠이 흐느낀다든지 지렁이를 가지고 또 이렇게 살아있는 것처럼 만든다든지 손에 예를 들어 손금이 없는 손에 침을 뱉어서 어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한다든지 또 우리가 그 오징어 게임을 이제 이렇게 뛰어 이렇게 팔짝팔짝 뛴다든지 하는 그런 어떤 장면을 통해서 이렇게 했는데요. 상당히 좀 어렵기도 합니다. 트레이싱 페이퍼예요. 네. 몇 번 또 읽어보시고요. 하여튼 어, 본인이 이해할 때까지 읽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팽개치지 마시고요. 이러한 시적 자각을 통해서요, 바로 시의 존재 조건과 방식으로 발화시키고 있거든요. 시를요. 시쓰기에 대한 자의식이, 자의식의 회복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시쓰기를 어떻게 할 것인가, 내 자신을 예를 들면 자의식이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보이지 않는 육하원칙이 시 속에 있음을 트레이싱 페이퍼를 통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